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아이고, 금세 방송 켜놓고 또 이거 저 뭘 정말 잘 떨어뜨리거든요. <laughs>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듣고 계신 분이 안 계신 초반이라 천만 다행인데 바로 또 이게 업로드가 되긴 될 텐데. 자, 안녕하세요. 알짜주부 손율입니다. 오늘 제가 이 야심한 밤에 어떤 주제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냐면요. 소리가 나는 제목 그대로 네, 귀걸이 연출법인데요. 여성분들이 액세서리 중에 좀 손쉽죠. 반지나 목걸이 여러 가지들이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귀걸이를 제일 좋아해요. 귀걸이 오늘 판매 아니고요. 제가 진짜 귀걸이를 갖고 있는 게 정말 많은데요. 오늘은 일단 이 두 나무에 꽂아서 가져나왔고요. 귀걸이를 진짜 요즘은 예전보다 진짜 특이한 소재로 만든 귀걸이들도 많아요. 그런데 또 어떨 땐 좀 과감하게 해보고 싶긴 한데 어떤 옷에 어떤 얼굴형이 이런 귀걸이를 해도 될까? 좀 과감하게 시도해보지 못했던 분들에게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그래서 오늘은 귀걸이를 가지고 나왔고요. 이게 여기다가 하면 보이려나? 그렇죠. 자, 일단 하나는 저기 앞에다 뒀고요. 자, 먼저 지금 그리고 이게 실시간이라서 채팅도 돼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채팅도 해주시면 돼요. 자, 먼저 얼굴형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입니다. 얼굴형이 다 제각각이죠. 그래서 이 귀걸이가 친구한테는 정말 잘 어울리는데 나한테는 안 어울린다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귀걸이를 얼굴형에 맞게 파악을 하자. 자, 이런 취지에서 이 꿀팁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먼저 얼굴형 중에 가장 선호하는 얼굴형, 내가 얼굴형을 갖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달걀형입니다. 달걀형 얼굴형에는 어떤 귀걸이가 어울리냐.
참 좀 이게 달걀형인 분들은 기쁜 얘기겠지만 달걀형 얼굴형은요, 아무 귀걸이나 정말 다 잘 어울려요. 치렁치렁 긴 귀걸이든 이렇게 짧은 귀걸이든 가로로 긴 형태든 아래쪽에 무게중심이 있든 이런 모든 것들이 제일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게 달걀형이에요. 달걀형 얼굴형은 그냥 본인 취향 따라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광대 승천형 얼굴형을 말씀을 드릴게요. 역삼각형 얼굴이라고도 볼 수 있고, 광대가 좀 많이 발달된 얼굴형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지금 여기 이제 귀걸이 보시면요, 이렇게 좀 디테일이 큰 거 있잖아요. 부착형이긴 한데 제가 빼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귀걸이 꿀팁이라 귀걸이에 달랑거리는 소리가 계속 들리겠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귀걸이를 먼저 빼고요. 광대가 많이 좀 발달이 된 광대 승천형, 역삼각형. 그 얼굴은 이런 타입의 귀걸이, 부착형의 여러분 좀 디테일 큰 거 있잖아요. 이런 타입을 해주면 진짜 시선이 정말 귀걸이한테 싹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광대가 부각되는 것을 좀 시선 분산을 시켜주면서 여기 이제 턱 부분이 너무 뾰족한 그런 부분이 좀 보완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달걀형은 너무 허무한 꿀팁이었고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린다는, 그리고 두 번째 광대 승천형, 역삼각형 얼굴은 큰 부착형에 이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귀걸이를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한국 사람들에게 좀 흔하지 않나요? 좀 동그랗고 볼 통통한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 얼굴형에게는 잘 어울리는 귀걸이가 이렇게 좀 긴 형인데 아래쪽에 무게중심이 있는 귀걸이 있죠. 이런 귀걸이가 얼굴을 좀 갸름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대요. 이렇게 꼭지가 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윗부분이 꽤 긴 부분이 한 줄로 이렇게 길게 있고 아래가 이제 동그랗게 혹은 어떤 여러 가지 원형이든 사각형이든 상관없어요. 아래 중심이 이렇게 긴 것들은 얼굴 좀 갸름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볼살 통통한, 근데 그 볼 통통한 젖살 있는 분들 저는 제가 부럽긴 한데 <laughs> 그런 분들은 좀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로 얼굴을 좀 갸름하게 연출을 해보시면 되겠어요. 그쵸? 이렇게 좀 달랑달랑 경쾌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얼굴형을 떠나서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를 할 때는 머리를 완전히 다 풀러도 예쁘고요. 묶어도 또 너무 예뻐요. 귀걸이 목선이랑 이게 드러나서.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연출하나 거기에 맞게 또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 동그란 형, 통통한 형의 귀걸이까지 짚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얼굴형으로 제가 알려드릴 마지막 형은요, 긴 형. 얼굴 좀 긴 스타일 있잖아요. 특히 이 가운데 부분이 좀 긴, 눈이랑 입 사이가 좀 길고 긴 얼굴의 형은요, 사실 너무 긴 걸 해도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요. 짧은 거 너무 딱 붙는 걸 해도 상대적으로 긴 얼굴에 비해서 그 귀걸이 길이가 너무 대비가 되면서 얼굴이 더 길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에게 이런 스타일 귀걸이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좀 적당한 미디움 사이즈 길이의 귀걸이 때 좀 디테일이 특이한, 그래서 좀 시선을 분산시킬 수 있는, 그 다음에 이런 미디움 사이즈라 얼굴형과 너무 대비되어서 짧지도 않고 너무 대비되어 길어서 더 길어 보이지도 않는 그런 적당한 그런 길이감의 또 이런 귀걸이를 해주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혹은 딱 붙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좀 달랑거리고 큰 게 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은 이런 스타일의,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딱 붙고 너무 짧은 것은 오히려 긴 얼굴과 너무 대비돼서 막 귀걸이는 더 이만해 보이고 막 얼굴은 더 길어 보이고 이럴 수 있는데, 한 이런 정도 기장 있잖아요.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은 이런 정도의 보석 큐빅들로 좀 시선 분산시킬 수 있는 이런 디자인도 저는 강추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귀걸이 연출법에 대해서, 연출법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내 얼굴형에 맞는 귀걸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주제는요, 옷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이에요. 진짜 저는 사실 귀걸이를 고르고 옷을 고를 정도로 귀걸이 많이 한대요. 옷에 잘 맞게 옷과 귀걸이가 어우러지기만 해도 정말 새 옷 부럽지 않아요. 어떤 옷을 갖고 있더라도. 그래서 옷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을 알려드릴 텐데, 지금 계절이 이제 여름이기도 하고 우리가 흰색 면티는 그냥 거의 사계절 입지 않나요? 흰색 면티에 저는 제가 가진 일단 귀걸이 중에서 가장 베스트와 머스트를 골라볼 텐데요. 일단 요걸 베스트로 골랐어요. 왜냐면 여름에는 조금 시원해 보이는 실버도 좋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로즈 골드로 골랐는데요. 왜냐면 여름철엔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시원해 보이고 흰 컬러랑은 실버 원래 되게 잘 어울려요. 근데 흰색은 정말 모든 색이랑 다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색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머리 색깔이 좀 갈색이거든요. 애쉬 브라운 같은 색깔이라 머리 색깔이랑 좀 더 어울리는 그런 로즈 골드로 했는데, 실버든 로즈 골드든 이런 스타일의 다른 어떤 소재, 아크릴 소재라든가 천 소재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여름에 특히 이제 흰색 티셔츠 입을 때는 이런 소재랑 이런 컬러가 참 저는 무난하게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이런 컬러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라운드 같은 경우는 머스트로는 이런 흰 티 라운드의 머스트로는 저는 이를테면 직접 하고 보여드릴게요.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헉, 설마 저게 어떻게 저런 귀걸이를 해? 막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를테면 이런 거. 이건 제가 되게 아끼는 귀걸이긴 한데요. 얼핏 보기에는 생각할 때는 흰색 옷에 흰색 꽃귀걸이 어울리지 않아? 그냥 해변 갈 때 해도 되지 않아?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고 느끼실지 모르지만 너무 오버죠. 일단 첫 번째 오버고 되게 답답해 보이잖아요. 제가 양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꼽는, 여기 한쪽이 마저 있구나. 정말 이렇게 한쪽 보시고요.
그리고 이쪽도. 색깔로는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방이라 어울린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게 막 목도 없어 보이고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으세요? 이렇게 한 듯 안 한 듯 흰색 티 무심하게 입은 것 같지만 좀 세련된 표현. 그래서 저는 이런 흰색 라운드 입을 때는 조금 더 심플한 이런 스타일의 디자인을 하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오늘이 실시간인 만큼 자, 이제 의상을 갈아입고 지금은 이제 우리 앞서서는 얼굴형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을 알려드렸고 이번엔 옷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이거든요. 제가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그리고 맞아. 짜잔. 네, 자 왔습니다. 자, 여름철에는 또 휴가도 이제 곧 가실 분들도 많으시고 이런 컬러풀한 색깔의 원피스도 많이 입으시죠. 원피스 또 색깔 있는 이런 스타일의 또 목이 이렇게 많이 파진 이런 옷의 원피스에는 전 지금 이제 여기에는 또 이런 귀걸이가 전 베스트로 꼽겠어요. 사실 너무 좀 깔맞춤한 건 인정은 해요. 지금 옷에 이제 작은 꽃무늬가 있고 또 거기에 꽃 이렇게 있긴 하지만 이왕 좀 빨간 색깔의 여름 원피스 입고 휴가지에서 좀 튀게 사진도 찍고 이러기에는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또 무난하니까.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를 하면, 여기다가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는 그냥 무난해요. 무난한데 제가 지금 이 옷의 worst로 한번 해볼까요? 뭐냐면, 지금 옷이 색깔이 되게 튀잖아요. 빨간색에 확실히 여름 옷이잖아요. 이런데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이런 천 소재 지금 천 소재에 게다가 여러분 딱 주목하셔야 돼요. 내가 이 귀걸이가 장난감 고르듯이 귀걸이만 봤을 때 너무 예쁘다, 이런 귀걸이를 고르는 건 좋아요. 근데 옷이랑 매치를 시켜야 되는데, 제가 지금 빨간 색깔 옷에 이제 흰색이 섞여 있는 옷인데 여기에 지금 이런 보라 색깔에 보이시죠? 이 귀걸이는 안 어울리는 거예요. 좀 길이감도 그렇고 좀 되게 애매하죠. 저는 차라리 이제 이 보라색 귀걸이를 한다면 약간 녹색 계열이라든가 아예 다른 계열, 보라색은 흰색 옷이랑도 어울리고 막 이러긴 한데, 지금 이제 베스트와 worst의 차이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경쾌하게 옷의 느낌이 좀 경쾌하고 컬러가 주는 그런 느낌이 확실한 옷에는 좀, 요런 어둡고 그 옷과 너무 대비되는 그런 느낌의 귀걸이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빨간 원피스 이렇게 이제 여름 휴가철도 봤으니까 우리가 흰색 티셔츠에 어울리는 옷도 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검정 브이넥. 검정 브이넥도 진짜 흰색 라운드 티 다음으로 버금가는 정말 많이 있는 스타일의 색깔과 그리고 네크라인인데요. 거기에 어울리는 귀걸이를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다시 한번 지금은 또 옷 갈아입고 올게요. <laughs> 슈르륵, 슉슉슉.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브이넥, 블랙 브이넥이에요. 오늘 제가 귀걸이 연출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저 지금 귀걸이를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귀걸이를 얼굴형에 맞게 연출하는 방법 앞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둥근 얼굴, 또 광대 승천형, 역삼각형 얼굴, 긴 얼굴에 맞는 그런 귀걸이 연출법을 알려드렸고요. 이제 또 그 다음으로 옷에 맞는 귀걸이 연출법 설명해드리고 있고, 이제 마지막 검정 브이넥. 검정 브이넥은 저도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참 즐겨 입는 디자인이에요. 제가 블랙도 좋아할 뿐더러 브이넥이 좀 얼굴이 이렇게 아름해 보여서 저는 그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브이넥을 선호하는데, 자, 이런 옷의 경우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귀걸이를 하시겠어요? 자, 이 중에서 고른다면. 사실 블랙 하면 진짜 뭘 한들 잘 어울리죠. 블랙 옷에는 뭘 해도 오히려 안 어울리는 옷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옷에 이제 이렇게 할 때 요런 스타일에 요런, 또 예를 들어서 브이넥 이 정도 길이, 목이 네크라인이 이 정도 이제 살이 보이는 정도라면 저는 요런 귀걸이를 좀 고를 것 같아요. 베스트로. 왜냐면 일단 옷이 블랙은 사실 좀 집중을 하게 하고 또 몸도 좀 작아 보이게 하고, 어쨌든 우리가 백인은 아니지만 블랙 옷을 입을 때는 그래도 흰 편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좀 어떤 포인트가 돼주는 게 필요하고 귀걸이가 좀 밝음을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좀 큐빅이나 다이아나 이렇게 많이 반짝이는 이런 것들이 좀 있는 소재, 그리고 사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붙는 형식의 귀걸이를 하는 것도 때때로는 좋아요. 화장을 좀 진하게 했을 때는 저는 이제 이런 형식의 귀걸이도 좋아하는데요. 근데 요즘은 여름이라 화장하기가 너무 땀이 너무 나지 않나요? 저는 특히 코에 땀이 정말 많이 나는데 화장했다 진짜 코만 맨날 지워져서 딸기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화장을 좀 진하게 했다 이럴 땐 이런 느낌도 괜찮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제 이런 게 사람이 좀 환해 보이죠? 길이감이랑 이런 게. 이제 목에 살이 드러나고 옷은 까맣고 이럴 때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worst로 꼽자면 이런 이제 옷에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긴 치렁치렁한 귀걸이는 조금 이 블랙 네크라인의 단정함을 너무 깨는 저는 이런 귀걸이 worst로 꼽겠어요. 이런 블랙 네크라인에 브이넥에 이런 거는 차라리 이거는 어떻게 보면 흰색 티셔츠나 뭐 이런 거랑도 더 어울릴 것 같죠. 그러니까 이 길이감을 보면 얼굴형을 어떤 귀걸이가 나를 더 커버해 주는지 보이지 않으세요? 자, 귀걸이는 악세사리 중에서 얼굴과 가장 가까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목걸이나 반지가 주는 것과 또 다른 정말 그 눈과 가장 가까이서 우리 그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정말 얼굴이 본인의 얼굴보다 저는 몇 배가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귀걸이를. 그래서 이렇게 자기 얼굴형에 좀 잘 맞는 그런 스타일의 귀걸이를 선택하고, 그리고 또 옷에 맞게 더 어울리는 그런 귀걸이를 잘 선택해서 센스 있는, 네, 그런 여름을 또 보내시길 바라겠어요. 또 휴가 가고 막 이러니까 휴가지에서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소품들을 이렇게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굳이 막 비싼 돈을 들이지 않아도 요즘 액세서리들이 너무너무 싸게 잘 나와요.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고도 기분 전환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귀걸이 사서 모으는 게 제 취미랍니다. 이번 저도 7월 말에 이제 휴가 가는데요. 귀걸이를 아마 잔뜩 챙겨서 갈 것 같아요. 자, 오늘 저 알짜주부 손율이는 내 얼굴에 어울리는 귀걸이는 따로 있다 라는 주제로 꿀팁을 알려드렸어요. 자, 이렇게 생활정보, 살림에 대한 전해드리고요. 또 뷰티든 여러 가지 다양한 영역을 넘나들면서 이렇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로, 그러니까 실시간 스트리밍도 함께 하고요. 그리고 녹화 방송도 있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은 메시지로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댓글에 대한 답글을 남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0시 이제 30초 전이네요. 굿밤.